이제 에이아이 목소리도
바로 녹음해서 쓰세요.
영상 제작, 스트리밍.
열 배는 편해집니다.
이거 다 진짜 제가 직접 녹음한 거예요. 바로 마오노에서 출시한 디엠사십 Pro로 할 수 있습니다. 이쁘게 잘 나왔죠? 색상은 화이트, 블랙 있고 마이크 부분의 알지비 컬러도 취향에 따라서 쉽게 바꿔줄 수 있어요. 사실 채널 초반에 에이아이 voice를 사용해서 영상을 만들었었는데
텍스트 복붙해서 변환하고 확인하고 수정하고.
작업만 두세 시간 걸렸단 말이죠. 근데 이건 에이아이 voice로 바로 되니까 십 분만 녹음하면 충분하죠. 게다가 noise cancelling도 바로 돼요. Noise canceling on입니다. Noise canceling off입니다. 차이 느껴지시나요? 이 버튼 눌러서 바로 적용할 수 있어요. 프리미어에서 귀찮게 denoise 안 먹어도 되죠? 아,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. 저는 콘솔 주력 게이머에다 maximalist라서 책상에 뭐가 진짜 많거든요. 선 없이 블루투스도 되니까 자유롭게 이동도 편해요. 녹음할 때도 상당히 자유로워집니다. 이게 생각보다 메리트가 굉장히 커요. 방송급 오디오 음질로 더 선명하고 전용 앱을 사용하면 이큐 조정, 멀티 시나리오 preset까지 더 디테일하게 설정해줄 수도 있어요.
이제 게임 스트리밍도